안녕하세요. 네, 아까는 바디워시로 액체괴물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바디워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뭐래니 나. 아까는 바디워시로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샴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아까랑 똑같아요. 섞을 것과 섞을 통, 아까 쓰던 베이킹소다, 이거는 Blooming Cherry Blossom Perfume 샴푸인데요. 미장센 거예요. 일단은 통에다가 샴푸를 짜주세요. 샴푸를 두 번 정도 펌프를 해서 짰고요. 그 다음은 베이킹소다. 조금 뭉쳐있어서 좀 으깬 다음에 이렇게 넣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워시로 액체괴물을 만들면은 제가 손으로 만져봤어요, 직접. 근데 손에 묻어서 바디워시로 변했어요. 이번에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조금만 더 넣을까? 냄새는 샴푸가 더 진한 것 같아요. 뭐 그거는 바디워시랑 샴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샴푸가 더 세네요, 향이. 이렇게 저기 미끄러진다, 이렇게 생각했다. 샴푸는 바디워시에 비해서 진짜 안 뭉쳐져요. 샴푸는 그냥 샴푸 같은데. 해봐요. 아까는 이렇게 하면은 안 흘렀는데 이거는 쪼르르 흘러. 이렇게 쪼르르.
일단 여기 있는 거 무시를 하고 여기로 새로운 걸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그냥 무시를 하고 반으로 딱 갈라가지고 여기서 새로운 걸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샴푸를 펌프질 한 번만 해야겠다. 한 번 해도 많아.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조금만 넣고 아이씨, 이렇게 섞어줍니다. 근데 쟤네들이랑 섞이겠네요. 이건 그래도 좀 걸쭉하다. 띠로리 섞였네요. 어차피 이건 안 써요. 버릴 거여서 그냥 쭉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망했었는데 이제 좀 돌아오고 있네요. 좀 탱글탱글하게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약간 주르르 흘렀는데 지금은 조금 덜 떨어지네요. 샴푸를 더 넣었어요. 아까는 너무 묽어서 샴푸를 넣었어요. 오. 근데 이번에도 너무 쭉쭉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카메라 고정은요. 카메라 고정은 이런 식으로 올려놓은 곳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렇게 해요. 샴푸를 더 넣어보겠습니다. 샴푸를 더 넣었어요. 네, 샴푸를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보다 너무 걸쭉하게 나와서 아까 지금은 그래도 액체괴물답게 조금 끈적끈적하고 탱글탱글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하면서 묽게 나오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처럼 샴푸를 더 많이 넣어주세요. 비율이 베이킹소다는 정말 조금 넣고 이거 샴푸는 좀 많이 넣어야 되네요. 좀 탱글탱글해졌죠? 이렇게 액체 괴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조금 탱글탱글하게 살고 있네. 막 섞으면 냄새 세다. 이렇게 되는데 또 이렇게 한 곳으로 모아주면은 탱글탱글하게 나와요. 이렇게. 지금도 약간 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샴푸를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를 거의 다 썼네, 내가. 샴푸를 많이 더 넣었어요. 손에 샴푸가 묻었는데 자, 샴푸를 더 넣었어요. 아까와의 차이점은 역시 더 탱글탱글해졌네요. 떨어지지도 않아, 이제. 아까는 굉장히 묽었지만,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하루 정도 실온에서 한번 말려보려고요. 말리면 진짜 액체 괴물처럼 될 수도 있으니까 손에는 묻긴 하겠지만 그래도 말리면 조금 덜하지 않을까요? 제가 이걸 만들고 손에 묻는다고 바로 안 버리고 실온에다가 좀 놔둬보려고요. 여기서 색을 내고 싶으시면 물감을 한번 넣어보세요. 저는 근데 흰색으로도 만족을 해요. 이렇게 됐다고 하면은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탱글탱글.
더 넣어볼까요? 좀 더 넣었어요. 근데 많이 더 안 넣고 조금만 더 넣었는데 이렇게 바로 달라지네요. 이번에 액체괴물 만드는 건 거의 대성공일 것 같은데요. 대성공까지는 아니어도 성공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굉장히 탱글탱글해요. 지금. 이거 그냥 제가 생각해가지고 막 한 거예요. 처음에는 베이킹소다 대신에 소금 넣어보고 설탕 넣어봤는데 베이킹소다가 제일 낫더라고요. 이렇게 옆으로 했는데도 천천히 흘러요. 한번 조금 만져볼게요. 네, 역시 바로 그냥 샴푸로 돌아오는데요. 근데 내일까지 한번 실온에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실패하면 뭐 머리 감을 때 사용하시면 되겠지 뭐. 베이킹소다는 조금밖에 안 넣었으니까. 이거 지금 약간 비주얼이요. 손으로 만지고 싶게 생겼어. 자, 일단 샴푸로 액체괴물 만들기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일 제가 아이폼으로 액체괴물 만드는 거 올릴 건데 아이폼 그걸 올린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됐는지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추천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방송도 하는데 아프리카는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 네, 일단 샴푸 액체괴물 만들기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하트하트 하트하트 감사합니다.